안녕하세요, 김태웅입니다. 자, 고래상어 이렇게 등등 많은 뽑기가 있잖아요. 이 중에서 첫 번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뽑은 거 귀상어입니다. 귀상어는 깡, 깡 이런 것 같습니다. 잘 나온 각도, 윗모습, 윗모습, 밑모습, 옆모습, 또 다른 옆모습, 뒷모습, 앞모습. 자, 그 다음에 백상아리. 문 열어라, 엄마. 엄마, 문 열어라, 엄마. 빨리 열어라, 엄마. 아, 얘가 확실히 쪼여 보인 것 같아가지고 입은 안 연 걸로 할게. 호, 호, 각도. 옳지, 잘했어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사달라고 그리고 그쪽에서 오랜만에 사달라고 했는데 그쪽에서 색깔 다른 귀상어 없어요. 지금 없어요. 그래가지고 두 번째로 뽑은 거 마지막이 마리상어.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요. 진짜 못생. 넘어갈게요. 자, 그 다음에 메가마우스 상어. 근데 확실히 좀 큰 녀석이어가지고 어딨어? 어딨어? 인간이 있습니다. 좀 치워라 그냥. 인간. 어떤가요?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 은색이 있잖아요. 이게 그거래요. 물고기 잡는. 봐봐, 입을 이러면 물고기가 뭐지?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인간, 화이트 인간. 자, 그 다음으로 뽑았던 게, 그 다음으로 그때 유튜브 또 올렸었잖아요. 그리고 이제 고래상어 했었죠. 이 블루 고래상어가 그냥 A급이라고 할게요. 아, A타입이라고 해야 돼. A타입. A타입입니다. 첫 번째로 뽑은 거 A타입. 진짜 이거 예쁘지 않아요? 푸루푸루 딩딩딩딩 그래요. 이런 그라데이션 있어가지고 이뻐요. 그리고 얘 16cm, 16cm. 자, 이건 한 5분 될 거예요. 똑같은 기상어 중복이 나왔기 때문에. 그리고 똑같은 백상아리도 나왔습니다. 와! 그 다음으로 뽑았었던 게 톱상어죠. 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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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톱. 아니었나? 아무튼 톱상어로 넘어갈게요. 자, 이 톱상어는 톱상어 같지만 톱가오리 같아요. 왜냐면 크기가 제 최대 이 정도만 하거든요. 이거 이 정도예요. 그래가지고 톱가오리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톱상어였어요. 톱가오리. 얼굴, 콧구멍이 눈인 줄 알고 입, 눈, 입 이건 줄 알았는데 아가미가 이쪽에 있었대요. 근데 이거는 아가미가 이쪽에 있어! 암튼 톱가오리 같은 톱상어입니다. 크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래요. 아, 맞다. 이 고래상어들은 인간이 까만색이에요. 신기하죠? 자, 머리 없는 친구는 누굴 것인가요? 돌목상어입니다. 쭈공, 바다코끼리.
확실히 많이 벌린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제대로 한 이 정도인데 이 정도로 해놨어요. 그래도 뭔가 상어 같아. 그리고 이것도 인간이 들어있다는 사실. 마지막으로 고래고래 고래상어 B타입 B타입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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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타입 고래상어로 갈색 딩딩합니다. 갈색 딩딩. 이것도 인간이 들어있고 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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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니다. 색깔이 달라가지고 너무 좋아요. 색깔 똑같은 거 나왔었으면 진짜. 네 번 했어요. 7분 넘었는데? 7분이 넘었어요. 뭐 레고 만드는 영상은 그 정도겠지만. 안 돼! 잠만요. 몇 초만. 상장 깨끗해졌죠? 인정? 인정이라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아무튼 아니다. 이 정도. 이 정도. 엄청 많아요. 그럼 안녕. 를 하기 전에 가까이에서 고래상어는 맨 마지막에 죽은 거. 안녕.